네, 안녕하십니까. 정리해고 철회 해고자 복직을 위한 백오십삼 일차 고공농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종호텔 지부장 고진수입니다. 네! 네. 동지들 벌써 구십오 회차 거리 기도회입니다. 중간중간에 한 번씩 뺀 것 따지면 아마 이 년째 됐을 것 같습니다. 어김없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렇게 함께해 주시는 동지들의 힘으로 저희들 반드시 복직할 거라고 믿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투쟁해서 세종호텔 일터로 돌아가겠습니다. 동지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세종호텔 정리해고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예, 고진수 동지가 건강을 잃지 않으시도록, 그리고 지키는 이들이 지치지 않도록, 그리고 제가 지금 삼 주째 기도하고 있는 건데요. 저 사악한 주명건 일가가 오늘 밤도 편안하게 잠들 수 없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고진수 동지한테 한번 함성 힘차게 외쳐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고진수 동지 힘내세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윤석열을 파멸시키고 대선 승리와 내란 수괴 재구속을 이루는 동안 시간은 흘러 발끝 내리고 손끝 시리던 겨울 광장을 지나 직선으로 내리쬐는 햇볕이 철제 구조물을 달구고 달구는 폭염과 폭우가 교차하는 칠월이 되었습니다. 고공농성 백오십삼 일, 코로나를 핑계로 노동자 해고에 맞선 원직 복직 투쟁으로부터는 천삼백십사 일.
권력에 취해 사는 인간들, 제 탐욕의 배만을 채우려는 인간들은 하나님의 재판정에서 하나같이 고꾸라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 오시면 하나님의 재판정에서 과연 누구의 편을 들 것 같습니까? 지금 저 위에 있는 백오십삼 일째 동안 부르짖는 우리 고진수 지부장을 편들까요? 아니면 세종호텔의 사측 어용노조를 만들어서 민주노조를 파괴하고 사람들을 내쫓고 하는 사람들을 편들까요? 그래서 바로 우리는 고통당하는 이들과 연대하면서 하나님 나를, 나라를 만드는 것이고, 바로 그렇게 해서 영생의 삶을 지금 여기서 살아내는 것입니다.